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이 막 알베르토입니다. 최근 보건복지부에서 완전 노령연금 수급자의 평균 급여액이 백만 원을 넘어섰다고 발표했지만 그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쉬운 점이 많은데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오늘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보건복지부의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국민연금에 이십 년 이상 가입한 은퇴자들의 월평균 노령연금액이 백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정확히는 백삼만 오천이백오 원인데요. 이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임에 틀림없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국민연금 제도를 시행한 이후 삼십오 년 만에 평균 백만 원을 달성한 것이고, 백만 원이면 은퇴자 일 인의 최소 생활비 백이십사만 원, 적정 생활비 백칠십칠만 원엔 아직은 미치지 못하는 금액이지만 그래도 어르신들께는 굉장히 유용한 금액이실 텐데요. 다만 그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먼저 국민연금 가입자가 받을 수 있는 연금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국민연금을 십 년 이상 가입하면 받을 수 있는 노령연금, 국민연금 가입자가 장애를 입으면 받을 수 있는 장애연금, 국민연금 가입자가 사망하면 유족이 받을 수 있는 유족연금이 있습니다. 그중 노령연금을 가입기간 이십 년을 기준으로 다시 두 가지로 나눠보면 국민연금을 이십 년 이상 가입해서 받는 연금을 완전 노령연금이라고 하는데, 완전 노령연금 수급자 수는 구십칠만 사천오백 명 정도에 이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입기간이 이십 년이 안 된, 즉 십 년에서 십구 년 동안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부한 사람들이 받는 연금을 감액노령연금이라고 하고, 감액노령연금 수급자 수는 이백삼십오만 명으로 완전 노령연금 수급자 수에 비해 훨씬 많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월평균 백삼만 원은 완전 노령수급자의 평균 연금액일 뿐 감액노령연금 수급자의 월평균 연금액은 사십이만 원에 그치고 있으므로 바람잡이식 홍보성 발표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국민연금의 총 수급자 수는 약 육백사십일만 명으로 노령연금 오백삼십구만 오천 명, 유족연금 구십사만 팔천 명, 장애연금 육만 팔천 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어르신들께서는 도대체 노령연금을 얼마씩 받고 계실까요?
노령연금의 월 수급액을 구간별로 살펴보면 이십에서 사십만 원을 받고 계신 분이 약 백구십구만 육천 명으로 가장 많고 사십에서 육십만 원이 백만 삼천 명으로 그 뒤를 이었고 육십에서 팔십만 원이 오십만 이천 명, 팔십에서 백만 원이 삼십만 천 명, 백만 원 이상이 오십일만 천 명으로 나타났는데요. 노령연금 수급자 열 명 중 네 명 정도가 이십에서 사십만 원 사이인 상황 속에서 이는 일 인 가구 최저생활비 육십이만 원에도 훨씬 못 미치는 금액이고 이천이십삼 년 현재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을 받고 있는 기초연금과 유사하거나 다소 많은 정도의 금액인 것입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기준 노령연금 평균 수급액은 육십삼만 원이고 노령연금을 가장 많이 받는 사람은 한 달에 이백육십만 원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령연금 수급액이 깎이더라도 앞당겨 타는 사람의 수가 최근 가파른 증가세를 보이며 팔십만 명을 넘어선 것을 보면 노령연금을 많이 받는다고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손해연금이라고 불리우는 조기 노령연금 수령자가 팔십만 명으로 역대 최대 규모로 늘어난 것일까요? 조기 노령연금은 수급 개시 연령보다 최대 오 년까지 당겨받을 수 있는 연금으로 일 년에 육 퍼센트씩 감액돼서 오 년을 당겨받으면 삼십 퍼센트까지 감액될 수 있는데요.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올해 노령연금 개시를 신청한 사람 중 조기 노령연금 수급자 비중은 사십팔 퍼센트로 두 명 중 한 명 정도가 조기 노령연금을 신청한 셈입니다. 예전엔 보통 십 퍼센트 정도였던 조기 노령연금 신청자 비율이 최근 급속히 증가하고 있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이유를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면, 첫째, 노령연금을 많이 받으면 건보료 폭탄을 맞게 됩니다. 매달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아도 건강보험 혜택은 그대로 받을 수 있고 자녀의 직장건강보험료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는 피부양자는 은퇴한 어르신들께는 가장 큰 복지 혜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건강보험 이 단계 개편안 시행으로 인해 소득 기준이 강화되었는데요. 소유한 부동산의 과세표준이 오억 사천만 원 이하면 연간 합산소득 이천만 원까지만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고, 만일 과세표준이 오억 사천만 원을 초과한다면 합산소득이 백만 원만 초과해도 피부양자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따라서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피부양자 탈락 후 지역가입자로 전환된다면 보통 십오만 원 정도의 건강보험료를 매달 납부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둘째, 노령연금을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에 탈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기초연금은 신청인과 배우자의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 모두 반영한 소득인정액이 단독가구 이백십삼만 원, 부부가구 삼백사십만 팔천 원 이하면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 소득인정액을 계산할 때 노령연금, 즉 국민연금은 기본공제 없이 백 퍼센트 소득인정액에 반영됩니다. 근로소득이 백만 원일 경우 기본공제가 백십만 원이므로 소득인정액이 영 원인 것과 비교한다면 국민연금은 기초연금에 가장 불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도시에 집 한 채 있고 국민연금을 백만 원 이상 받는다면 기초연금에 탈락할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윤석열 정부의 대선 공약사항인 기초연금 사십만 원 지급이 시행된다면 부부가구의 경우는 내 돈 한 푼 내지 않아도 기초연금을 팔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을 텐데 이십에서 삼십 년 동안 국민연금을 성실히 납부한 사람들은 기초연금 탈락하고 국민연금만 받게 된다면 너무 불공평한 것 아닐까요? 셋째, 노령연금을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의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국민연금이 오십만 이천이백 원을 초과한다면 기초연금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의 오십 퍼센트인 십육만 칠천사백 원까지 감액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추납, 임의가입, 임의계속가입 등을 통해 국민연금을 매달 더 많이 받게 된다면 시간과 돈만 낭비하고 기초연금이 더 많이 깎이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어르신들께는 정말 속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현재 국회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의 공적연금 개혁을 위해 논의를 이어가고 있지만 최근 발표된 국민연금연구원의 통계자료에 따르면 기초연금이 사십만 원까지 인상되면 삼십삼 점 사 퍼센트, 즉 국민연금 가입자 세 명 중 한 명이 국민연금 납부를 중단할 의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듯 더 많이 내고 더 늦게 받지만 받는 금액은 별 차이가 없는 국민연금을 기초연금과 건보료까지 손해를 봐가면서 누가 계속 납부하려고 하겠습니까? 따라서 기초연금 인상과 함께 국민연금 가입자에 대한 정책적 배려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상식이 통하는 세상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